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고 있으며 강원 북부 산간과 영서 북부 일부 지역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눈이 쌓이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저기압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고 중부지방 일부와 경북 북부 내륙에서는 저녁부터 밤사이에 비 또는 눈이 오다가 경기 북서쪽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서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기온이 점차 떨어지면서 오늘 저녁부터 밤사이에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 일부 지역에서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면서 쌓이는 곳이 있고 특히 강원 산간에는 많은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으며 내륙에는 내린 비나 눈으로 인해서 도로면이 결빙되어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차차 맑아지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서는 동풍 영향으로 구름 많고 아침까지 눈 또는 비가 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충청이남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새벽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고 일부 산지에서는 눈이 조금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비 또는 눈이 그친 후에 오늘 밤부터는 상층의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큰 폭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추워지겠으며 이번 추위는 기온이 평년보다 낮아서 당분간 이어지겠으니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쪽에서 찬 대륙 고기압이 점차 확장하면서 우리나라 부근으로 기압 경도가 커져서 오늘 밤부터 내일 낮까지 서해안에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해 먼바다와 남해 서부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제주도 서부 앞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바람이 점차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매우 높게 일겠으며 내일 아침까지 그 밖의 해상으로도 확대되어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